자, 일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해가 없을 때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. 자, 부등식 푸는 거하고 똑같아. 단지 약간의 설정이 필요해. 마이너스 육 엑스, 마이너스 십 엑스 크다. 마이너스 이 에이, 마이너스 이십일. 여기까지 됐죠? 자, 왼쪽 계산하면 좌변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육 엑스 크다. 마이너스 이 에이, 마이너스 이십일. 여기서 마이너스로 마이너스 십육으로 나눠줄 거야. 그러면 얘는 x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 에이 플러스 이십일이 되고 밑으로 십육이 나눠져요. 근데 얘가 자연수해가 없으려면 요 값 자체가 요 값 자체가 일보다 작거나 같게 되면은 x의 값이 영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자연수의 해가 없어지는 거야. 그럼 요거를 다시 풀면 돼. 그래서 자, 십육분의 이 에이 더하기 이십일이 작거나 같다 일. 그래서 여기서 바로 갈게. 이 에이 플러스 이십일은 작거나 같다 십육. 자, 이 에이는 저쪽으로 보내면 어떻게 된다? 십육 빼기 이십일은 뭐니? 뭐니? 십육 빼기 이십일은 빨리빨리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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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마이너스 오. A는 뭐다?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요거가 A의 범위 끝. 아.